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하지 말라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싸이코패스 테스트입니다. 한번 시작해보죠. 말 잘하는 것을 매력이라 생각한다. 전혀 그렇지 않다. 자기의 가치에 대해 자랑을 하고 다닌다. 해?
아니?
나도 안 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한다.
아니?
No. <laughs> 속임수를 결명하거나 극단적으로 싫어한다. 해봐. 뭐 할 거야? 전혀 그렇지 않다. 조금 그렇다.
전혀 그렇지 않아.
정말 그렇다. 중에 뭐 할 거야? 전혀 그렇지 않다.
그래.
범죄를 저질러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다. 전혀 그렇지 않다.
네.
감동적인 것을 봐도 감동인지 모른다.
모른다. 그렇지 않죠.
야, 너가 말 여기 감동인지인데 감동적인지 모르는데 이렇게 했어 너가. 이거 다 전혀 그렇지 않다 그런 것 같은데. 매사에 냉담하고 남이 말하는 것에 공감하지 않는다. 책임감이 없거나 부족하다. 이 계단 올라갔다 내려가고 싶다. 일상생활에서 많은 정신적 자극이 필요하고 지루함이 많다. 기생충처럼 남에게 빌붙어 산다. 전혀 그렇지 않다. 왜 우리는 전혀 그렇지 않달까? 야! 왜 틀어 멍청아! 야! 야! 아이씨. 아, 진짜. 일단 나쁜 행동을 자제할 능력이 부족하다. 또 노래 틀기만 해봐. 대가리를 콱. 소년 비행을 경험하거나 영유의 아기 때 잔인한 짓을 많이 해. 잔인? 우린 잔인한 짓을 안 해봤어.
우리는 범죄를 지르지 않았어. 우린 9살이라고.
현실? 나이를 공개하면 어떡해? 나이를 공개하면 어떡하냐고.
이거 이 영상 올리지 말까?
뒤질래. 계속해. 현실성이 부족한 몇 번을 길게 끌려 그것을 알 수 있다 믿는다.
조금 그렇다. 현실성.
매사에 충동적이다. 뭐야?
전혀 그렇지 않다. 야!
<laughs> 종류. 뭐 할까? 객관식, 주관식.
객관식.
테스트 먼저 해봤습니다.
야, 객관식, 객관식.
객관식이. 저승, 뭐 할 거야?
나?
잠깐만. 원수, 살인 현장.
살인현장.
잔인한 녀석. 당신은 잠이 오지 않아서 베란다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떤 남자가 여자를 칼로 찔러 죽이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당신이 신고를 하려고 스마트폰을 꺼내는 순간 범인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범인은 당신을 향해서 손가락을 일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일로 오라고. 다음은 너 차례라고.
아니야. 이리 와라. 다음은 너 차례다. 신고하면 죽는다. 당신이 살고 있는 집에 층을 세고.
잠깐만. 아니, 네. 나는 지금
나 이거 당신이 살고 있는 집에 층을 세고 있다.
나는
응.
신고하면 죽는다. 다음엔 내 차례다. 이리 와라 중에 나였다면 나도 4번.
그치.
우와, 진짜 현실. 오!
오.
야, 우리 맞췄는데 사이코패스 아니냐?
야.
에이씨.
야!
<laughs> 이거 게임이야, 이거 끝내.
야! 근데, 야, 그런데 나는 이거 김앤팔에서 봤어, 이미.
가짜야, 가짜야. 가.
<laughs>
나도 그거 봤어, 이거.
아, 그래?
그리고 학교, 야, 이것도 죽을래? 야, 노래 틀지 마!
노래 아니야, 이거.
일단 이제 해보죠. 이게 마지막입니다. 학교에서 보물을 찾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보물찾기에서 무조건 1등을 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보물찾기를 1등하기 위해 어디로 향할까요? 양호실, 체육관, 급식실, 방송실, 꺼.
고치를 맡으라고 했는데.
어? 아?
<laughs> 요거 대사 이어하고 있어.
아이, 잠깐만요. 쟤 좀 패고 올게요.
안 돼! 안 돼!
<laughs> 뻥이야, 뻥이야, 멍청아.
안 돼! 빠따하고 M16은 나한테 있다!
그럼 난 주먹은 나한테 있다.
아, 빠따 꼈네.
맞다, 꼈다. 맞다, 안 꼈어.
아! M16! 나 M16 있어! 나 M16 있어, 난.
야, 넌 어디로 향할 거야? 넌 어디로 향할 거야?
어? 나?
응, 양호실, 체육관, 급식실, 방송실.
나? 난 양호실.
양호실. <laughs> 양호실.
양호실. 방송실은 사이코겠지?
정답은? 와, 급식실.
1, 2, 3. 급식실.
이거 한번 읽어볼래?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사이코패스에게 한 심리학자가 물었다고 합니다.
아, 내가 읽을게. 학교 내에서 살인을 한다면 어디서 하겠냐고 그랬더니 사이코패스는 급식실을 답했습니다. 이유를 물었더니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도구가 많아서라고 합니다. 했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도 눌러주세요.